북한 고위급 인사와 직접 연락을 주고받은 전직 국정원 관계자는 북한 고위급 인사가 북한에는 김일성 왕조에 대한 거짓 선전을 반박하는 자료를 찾을 수 없다면서 항일투사 이력까지 날조하는 김씨 일가의 우상화를 뒤집는 객관적 자료를 파일로 만들어 담으라고 했다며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를 찾아 USB와 SD카드에 넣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USB에 담긴 그 내용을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KGB 1급 비밀문서 1. 북한 역사책을 보면 김일성이 일본과 싸워 이겼기 때문에 조선이 해방된 것처럼 대서특필하고 있다. 거짓을 증명할 객관적인 근거. 1994년 6월 7일 구소련의 비밀첩보 조직이었던 KGB의 1급 비밀문서에 따르면 김일성은 해방 당시 항일투쟁을 하지 않았다. KGB 국제첩보활동 1975년부터 1985년 분이란 제목의 문건에는 김일성이 과감한 빨치산 투쟁을 한 후 1945년 8월 일제로부터 조국을 해방한 영웅임을 자처해왔으나 KGB는 김일성이 당시 북한에 있지도 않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소련군이 한반도 이북을 해방시킬 당시 김일성이 붉은 군대의 중위로 복무해 오면서 동시에 NKVD 요원이었다. 거짓을 증명할 객관적 증거. 1949년 9월 CIA가 작성하고 12월 국무부와 군부에 보고된 기밀 해제 문서에 따르면 1919년 실제 항일운동을 펼쳤던 김일성 장군이 존재했지만 어느 순간 사라졌다. 중국 공산당 초기의 지도자 리리산이 1931년 10월 김성주의 이름을 김일성으로 바꿨고 이후 김성주는 김일성이라는 이름으로 백두산 일대의 게릴라군 사령관으로 활동했다. 소련군 대위 김성주가 김일성이란 유명한 항일 독립투사 이름을 도용했다는 것이다. 당시 김일성은 공산주의를 전파하면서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행동을 했는데 이러한 모습이 리리산을 만족시켰다. 이후 김일성은 군 고위직으로 진급하게 되고 결국 소련 스탈린의 귀에도 김일성에 대한 소문이 들어가게 됐다. 김일성은 영특하지도 않고 제대로 된 교육도 받지 못했지만 스탈린에게 높은 신임을 얻었다. 김일성이 1930년대 만주 일대와 한반도 북부에서 약간의 항일 게릴라전에 가담한 것은 사실이지만 북한 정권은 그것을 지나치게 과장하여 마치 그가 대단한 영웅이나 되는 것처럼 미화하고 있다. 북한은 김일성과 그가 이끄는 빨치산 대원들이 1936년 가을부터 백두산 일대의 비밀 유격 근거지인 밀영을 조성하기 시작했으며 김정일이 태어났다는 백두산 밀영도 그 가운데 하나라고 주장한다.
또한 1941년 6월에는 이곳에 김정일의 생모인 김정숙이 유숙할 귀틀집이 지어졌으며 이듬해 2월 이 귀틀집에서 김정일이 태어났다고 말하고 있다. 거짓을 증명할 객관적 근거. 김일성은 1930년 만주 일대에서 일제 항거의 빨치산 활동을 벌였고 30년대 말부터 시작된 일제의 대토벌에 쫓겨 40년 10월 하순 아무르강을 건너 소련으로 피신했다. 김일성이 소련으로 들어갈 때 김정숙도 동행했으며 두 사람은 이미 결혼한 상태였다. 소련으로 들어간 김일성 일행은 한동안 블라디보스토크 인근의 남야영 또는 비야영이라고 불리는 곳에 머물다 42년 7월 하바롭스크에서 동북쪽으로 약 70km 떨어진 북야영 일명 A야영으로 옮겼다. 이들이 북야영으로 떠나기 5개월 전인 42년 2월 남야영에서 김정숙은 김정일을 낳았다. 김일성과 김정숙은 소련으로 들어간 이후 45년 8월 광복 때까지 줄곧 두 야영에 머물렀으며 항일대전에는 끝내 참전하지 못했다. 김일성은 남야영에 있을 때인 41년 4월과 42년 5월 두 차례 정찰 임무를 부여받고 수수대원과 함께 만주로 출격했다. 그러나 김정숙은 한 번도 야영을 떠난 적이 없다. 때문에 김정숙이 41년 6월부터 백두산에 머물렀다든가 42년 2월 그곳에서 김정일을 낳았다는 주장은 성립되지 않는다. 김정일은 어린 시절 소련식 이름인 유라라고 불렸고 이 이름은 입북 이후 그가 60년 7월 남산 고급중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그대로 쓰였다. 김정은은 어린 시절 소련식 이름인 유라라고 불렸고 이 이름은 입북 이후 그가 60년 7월 남산 고급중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그대로 쓰였다. 김정일이라는 이름은 그가 국민증을 발급받고 대학에 진학하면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남한에 망명한 황장엽 전 노동당 비서도 저서에서 1930년대 말에 김일성이 소련으로 넘어가 99 특별교도 여단에서 생활할 때 김정일의 출생에 그 이름을 러시아식으로 유라라고 불렀으며 둘째 아들도 슈라라고 불렀던 사실은 누구나 다 아는 것이라고 말했다. 김정일은 어떤 인물인가? 거짓을 증명할 객관적 근거. 국가안전기획부가 1948년 4월 작성한 김정일은 어떤 인물인가라는 대외비 문건을 보면 김정일은 어린 학생 시절부터 나이 많은 사람들에게 한 번도 경어를 써본 적이 없을 정도로 아나무인격인 망나니 행동을 해왔다. 김일성 대학 시절 미모의 여학생을 보기만 하면 마구 농락, 임신시키는 등 호색 문제아의 면모를 보였다.
중학생 때도 주위의 여학생 중 마음에 드는 여자 경호원을 시켜 닥치는 대로 납치, 농락했다. 사례 1. 노동당 국제부 부부장 최준덕이 사소한 거짓말을 했다 하며 재떨이를 머리에 던져 심한 상처를 입혔다. 최준덕은 김정일의 첫사랑이자 두 번째 부인인 성혜림의 묘직이었다. 김정일의 최측근이며 김정일 서기실의 2인자였던 그는 김정일과 함께 김일성 종합대학 경제학부를 다니다가 모스크바로 유학, 러시아통이 됐으며 러시아에도 능통했다. 그는 본처 자리를 빼앗고 신경쇠약과 우울증에 시달린 성혜림이 치료를 위해 1974년 모스크바에 머물자 성씨를 돌보는 역할을 했다. 사례 2. 77년 첩관계 등 사생활을 누설한 공관관리의 책임자 이수연을 처형. 사례 3. 77년 자신의 난잡한 여자관계 등 사생활을 누설한 연락군관 추태식을 처형. 사례 4. 78년 난잡한 여자관계를 만류한다고 노동당 선전선동 부부장 박선수를 처형. 사례 5. 80년 김일성에게 김정일의 사생활이 너무 방탕하고 퇴폐하다고 진정하는 익명의 투서 사건이 발생하자 2개월의 수사 끝에 선전선동부 부부장 이명재의 처를 범인으로 색출, 남편이 직접 총살토록 조치. 이 사건에 대해 김정은의 처조카 이한영 씨는 생전 김정일 비밀 파티에 이명재 당시 당 부부장이 참석했는데 이명재 부인이 비밀 파티의 사실을 알고 김일성에게 바로잡아 주라고 편지를 썼다. 그런데 그 편지가 중간에 김정일에게 들통나서 김정일이 이명재를 불러다 부인 단속을 하라고 말했다. 이에 이명재가 제가 부인을 죽일까요? 라고 물었고 김정일은 그 자리에서 허락해 이명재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부인을 쏴 죽였다고 했다. 사례 6. 81년 자기와 정을 통한 간호원 이영미가 부모에게 나는 김정일을 모시고 있다는 편지를 보낸 사실을 알고 임신 중임에도 처형했다. 사례 7. 81년 자신의 허가 없이 첩에게 모스크바행 비행기표를 사준 공관관리과장 노종일을 첩이 보이는 앞에서 마구 구타했다. 사례 8. 81년 김정일이 여동생 김경희와 같이 지방여행 시 동행한 예술단원 한 사람이 술에 취해 추태를 부리자 김정일이 이를 보고 권총을 꺼내 총살하려는 것을 김경희가 만류하여 중지. 사례 9. 김정일이 탑승한 차량이 주행 시 마주치는 모든 차량은 사전 정지토록 의무화하고 이를 위반하여 머뭇거리거나 늦게 정차하는 차량이 있으면 동승한 비서로 하여금 탑승자를 확인해 반드시 처벌. 김정은의 실체.
거짓을 증명할 객관적 근거. 2010년 11월 24일 영국 일간지 더선은 김정은이 스위스 유학 시절 공부를 잘 못해 같은 반 학생들이 김 대신 띨띨하다, 둔하다 뜻의 딤을 붙여 딤정은으로 부를 정도라고 전했다. 이 신문을 보면 스위스 최고 사립학교에서의 교육에 많은 돈을 쏟아부었지만 김정은은 교실의 낙제생이었다. 중등교육 검정시험 자격증에 해당하는 것조차 따지 못했다. 옆자리에 앉았던 포르투갈 외교관의 아들 조앙 미카엘루는 김정은과 내가 반에서 가장 둔한 학생은 아니었다. 하지만 언제나 이군에 속했다. 김정은은 자신의 의견을 나타내기 위해 애를 썼지만 독일어를 잘 하지 못했다. 또 문제를 내고 대답을 하라면 어쩔 줄 모르고 허둥대곤 했다고 말했습니다. 2년 뒤 2012년 4월 1일 스위스 일간지 르마탱도 김정은이 1990년대 스위스에서 2년간 다닌 국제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지 못했다고 보도했다. 이 신문은 익명의 소식통들을 인용해 김정은이 스위스 베른국제학교 시절 첫 해에 75일, 두 번째 해엔 105일을 결석했다며 이같이 전했다. 당시 김정은과 같은 반 학생이었다는 사람은 그가 오후에 학교에 나온 적이 많았고 성적도 좋지 않았다고 전했다. 이들이 말한 바로는 당시 박운이라는 가명을 쓴 김정은의 자연과학 성적은 6등급 가운데 3.5등급이었다. 또 수학, 문화, 사회, 독일어 등에서 과락을 겨우 넘는 성적이었고 영어는 처음 고급반에 들어갔다가 보통반으로 재배치됐고 과락을 겨우 넘겼다. 반면 음악과 기술은 최고 등급인 6등급, 바로 밑에 5등급이었다. 김정은은 할아버지 김일성의 흉내를 많이 낸다. 김일성처럼 검은 뿔테 안경을 쓰고 뒷짐을 지고 걷는다. 정작 김정은은 할아버지를 직접 만난 적이 없다. 김정은은 자신의 할아버지와 찍은 사진을 한 장도 공개하지 않았다. 김정은이 1983년 혹은 1984년 태어났고 김일성이 1994년 사망했기 때문에 두 사람은 10년 넘게 사진 한 장 안 찍은 것이 된다. 전직 국정원 관계자는 조사 결과 북한 군인들은 굶으면서도 총과 폭탄으로 옹이해야 할 장군 김일성의 사생활에 대해 믿을 수 없는 사실에 많이 분노했다고 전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이 밖에 이 USB에는 두 편의 동영상과 박 대통령의 메시지도 담겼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경력자를 파격 대우로 모십니다라는 제목의 동영상은 2분 43초 분량으로 대한민국은 당신을 환영합니다라는 자막으로 시작합니다.
박근혜 정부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독일 분단 시절 서독에 정착한 동독 엘리트들은 정착지원금은 물론이고 서독의 사회연금을 비롯한 각종 사회보장 혜택까지 누릴 수 있었다며 서독의 이런 정책은 동독 엘리트의 동독 이탈이 갖는 정치적, 현실적, 상징적 의미를 그만큼 크게 평가했기 때문이다. 우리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런 동영상을 제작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동영상 1분 26초 부분부터 끝까지는 김정은의 핵미사일 개발은 본인의 입속을 챙기기 위한 것인 만큼 북한에서 말고 남한에서 우리 민족의 발전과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연구에 동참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